지티엑스 시작역을 아십니까? 마석역, 바로 그 앞에 위치한 극동 스타클래스. 지티엑스 완공 시 마석역에서 서울역까지 약 이십칠 분. 롯데마트, 하나로마트, 롯데시네마 등 생활 편의시설이 인접해 있습니다. 사람들이 살고 싶어하는 입지의 단지는 부족합니다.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간 얼마 안 걸리는 신축 아파트. 그 조건을 충족시키는 아파트가 많이 없다는 점. 반대로 해당 사항이 있다면 앞으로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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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다는 점. 상담 전화 주시고 빨리 보러 오셔요.